백스윙 top에서 이 손목을 이렇게 말으라는 레슨이 솔직히 제일 황당해요. 해부학적으로 손목을 이렇게 말게 되면 여기로 꺾이질 않아요. 이쪽으로. 손목을 위로 꺾었다가 이렇게 내려칠 거거든요. 장작 팰 때. 근데 장작 팰 때 손목을 말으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. 그러면 해부학적으로 아예 손목을 위로 꺾었다가 내리쳐지는 동작을 못하게끔 백을 만들어주는 거고, 스윙했을 때 이렇게 말게 되면 헤드가 이렇게 하늘 보고 뒤집혀요. 그러면서 이렇게 맞으면 로테이션이 제대로 되면 이제 훅이 엄청 걸려서 왼쪽으로 많이 가요. 슬라이스를 임시적으로 되게 빨리 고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렇게 되면 헤드가 쉽게 닫히니까 슬라이스를 너무 빨리 잡아주셔. 우리 프로님 레슨 짱이야. 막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사실상 손목을 이렇게 말게 되면 이렇게 코킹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캐스팅이 생겨요. 그러면은 공이 오른쪽으로는 안 갈 수 있어도 뒷땅이 나고 topping이 나고 뛰기 시작해요. 어느 순간부터. 손목을 이렇게 치는 선수들은 셋업 때 손목을 이렇게 잡아서 셋업부터 이렇게 서 있어요. 이렇게 서 있는 선수들은 백스윙 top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어드레스부터 아예 다른 원리를 가지고서 나와야지만 이 헤드의 스퀘어를 만들 수 있는데
슬라이스가 너무 스트레스니까.
네.
예.
슬라이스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인데 이건 100% 편법이고 슬라이스 잡자고 더 큰 문제를 갖고 오는 거라서 이건 정말 틀린 거예요. 되게 애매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이게 이렇게 꺾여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. 중지, 왼손 중지를 걸고 이 채를 손바닥 뚱뚱한 부분 여기로 눌렀을 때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. 이걸 걸 줄 알아야 되고 건 상태를 기본값으로 그립을 잡으면 이게 내 몸에서 힘쓸 수 있는 내 손 모양이에요. 그래서 딱 걸었을 때 약간 꺾일 거예요. 그렇다고 완전히 꺾이는 건 아니고 이 정도의 각도가 내 몸 기준 똑바로. 이 상태에서 이제 백을 딱 올리면 약간은 꺾여 있는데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이게 손목이 이렇게 힘이 써지면서 펴지거든요. 이거는 내가 손에 힘이 들어가면서 펴진 모양인 거지 이거를 손목을 올라갈 때 말아 올라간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자꾸 그런 모양을 가지고 알려주니까 어? 백스윙 때 진짜 펴져 있네? 펴져 있죠. 그건 백스윙 때 핀 게 아니라 다운스윙이 오면서 손에 힘이 들어가니까 펴져 갖고 오는 거예요. 저절로 되는 움직임이에요, 그런 모양은. 근데 모양이 그렇게 된다고 해서 그 모양을 자꾸 만들려고 하니까 백 때 코킹 안 되죠. 내려올 때 풀리죠. 뒷땅 topping하죠. 엄청 너무 많은 이상한 문제들이 많은데 이거는 올바르게 잡아놓고 이건 또 말으라 그러고 그럼 여기서 이미 가는 길 동안 손목을 엄청 많이 썼잖아요. 어떻게 다시 돌아올 거예요? 일관성이 그래서 진짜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렇게 모양이 나오는 건 손목을 일부러 써서 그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라 버텨주는 힘과 몸이 오기 때문에, 지금 저도 보면 손등이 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동작 때문에 그런 모션 나오는 건데 우리 어차피 이렇게 내릴 거니까 여기서 뭐 아싸리 말아 올려요?
아예 틀린 거예요. 이건 그냥 잘못된 거예요.